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말은 아무리 훌륭하고 가치 있는 것도 제대로 정리하고 연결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정보의 홍수시대입니다. 우리는 인터넷, 책, 강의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엄청난 양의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죠. 각 분야의 전문가들도 많고요. 하지만 이러한 지식과 능력이 개별적으로 흩어져 있다면, 즉 꿰이지 않은 구슬 상태라면 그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하지 못하거나 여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어도 서로 연결하여 시너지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 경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경험을 합니다. 성공과 실패, 만남과 헤어짐. 이 모든 경험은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지만 단순히 경험을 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경험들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 성찰하고 정리하는 과이 없다면 그 경험들은 그저 과거의 파편으로 남을 뿐이죠. 마치 제자리에 놓이지 않은 채 굴러다니는 구슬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슬들을 보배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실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 실이 바로 연결과 통합의 능력, 그리고 실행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연결과 통합의 능력은 흩어진 지식과 경험을 하나의 유의미한 맥락으로 엮어내는 힘입니다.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여러 개념들을 결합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서로 다른 분야의 지식을 융합하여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맺는 인간관계 또한 중요한 실 역할을 합니다. 각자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협력함으로써 개인의 한계를 넘어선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둘째, 실행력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나 계획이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꿰지 않은 구슬이 아무리 많아도 꿰는 행동이 없다면 결코 보배가 될 수 없습니다. 배운 것을 실제로 적용해보고 경험을 바탕으로 변화를 시도하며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는 실행력이 바로 지식과 경험을 보배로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결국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은 우리에게 단순히 무언가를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그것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활용하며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지혜를 일깨워줍니다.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나에게 필요한 지식을 선별하고 나의 가치관과 경험에 비추어 재해석하며 실제 삶에 적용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서랍 속에 꿰이지 않은 구슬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꿰어 아름다운 보배로 만들어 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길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